나이 들수록 지병이 있을수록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할 건강보험. 당신은 가입하셨나요? 고혈압 때문에 건강보험 못 드셨던 분, 당뇨 때문에 못 드셨던 분, 삼 년 전 수술 때문에 건강보험 못 드셨던 분, 이분들도 모두 건강보험 가입하셨습니다. 육 년 전 암에 걸려서 못 드셨던 분, 나이가 많아서 건강보험 못 드셨던 분, 지병 때문에 건강보험 못 드셨던 분, 이분들도 모두 건강보험 가입하셨습니다. 건강보험 들고 싶으면 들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혈압이 높아서, 당뇨가 있어서 건강보험 가입이 어려웠던 분들을 위한 AIA생명 무배당 꼭 필요한 건강보험. 사망보험금이 아니라 살아생전에 필요한 질병 입원비를 보장해 드립니다. 나이가 많아도, 혈압이 높아도, 당뇨가 있어도, 과거 병력이 있어도 간편 심사만 통과하면 가입할 수 있는 AIA생명 무배당 꼭 필요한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저도 가입했습니다.
저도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가입했습니다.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저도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저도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저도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당신도 마음 편히 상담받아보세요. 지금 전화주세요. Real life real 건강보험. 나이 들수록 지병이 있을수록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할 건강보험. 당신은 가입하셨나요? 고혈압 때문에 건강보험 못 드셨던 분, 당뇨 때문에 못 드셨던 분, 삼 년 전 수술 때문에 건강보험 못 드셨던 분, 이분들도 모두 건강보험 가입하셨습니다. 육 년 전 암에 걸려서 못 드셨던 분, 나이가 많아서 건강보험 못 드셨던 분, 지병 때문에 건강보험 못 드셨던 분, 이분들도 모두 건강보험 가입하셨습니다. 건강보험 들고 싶으면 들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혈압이 높아서, 당뇨가 있어서 건강보험 가입이 어려웠던 분들을 위한 AIA생명 무배당 꼭 필요한 건강보험. 사망보험금이 아니라 살아생전에 필요한 질병 입원비를 보장해 드립니다. 질병으로 아파서 삼 일 초과 입원 시 하루 사만 원씩 백이십 일 한도로 보장해 드리고 가입 일 년 이내라 해도 오십 퍼센트를 보장해 드립니다. 살아생전에 필요한 질병 입원비를 드리니까 두고두고 요긴하겠지요. 나이가 많아도, 혈압이 높아도, 당뇨가 있어도, 과거 병력이 있어도 간편 심사만 통과하면 가입할 수 있는 AIA생명 무배당 꼭 필요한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저도 가입했습니다.
저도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가입했습니다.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저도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저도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저도 건강보험 가입했습니다.
당신도 마음 편히 상담받아보세요. 지금 전화주세요. Real life real 건강보험. 공팔공 오공공 사구사구.
본 상품은 사십 세부터 칠십 세까지 가입 가능하며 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 보장형입니다.
정기간 월납 최초 계약 시 보험료는 오십 세 기준 남자 월 만 칠천이백사십 원, 여자 이만 삼천칠백육십 원입니다. 십 년 주기 갱신형 상품으로 최대 팔십 세까지 보장되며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연령 증가 가정 시 오십 세 남자 기준 주 계약 만 칠천이백사십 원인 보험료가 일 회 갱신 시점인 육십 세에는 이만 사천육백팔십 원으로 인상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정한 가정에 의해 작성된 자료이며 실제 갱신 보험료는 예시와 크게 차이날 수 있습니다. 중도 해지 시 해지 환급금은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 청약일부터 삼십 일 한도로 보험증권 수령 후 십오 일 이내 청약 철회가 가능하며 이 경우 삼 일 이내 보험료를 돌려드립니다. 청약 민옥지, 약관 및 청약서 미교부, 설명 의무 불이행 시 삼 개월 이내 계약 취소가 가능합니다.